이번 레알 솔트레이크 원정에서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완성했을 때 손흥민의 마지막 골은 제 패스에서 시작됐습니다. 불과 며칠 전 같은 장면에서는 제가 마무리했지만 이번엔 손흥민에게 공을 건넸죠. 그리고 손흥민은 침착하게 득점을 완성했습니다. 왜 달랐을까요? 단순한 흐름의 차이가 아니라 손흥민과 함께 쌓아온 시간 속에서 제 시선이 바뀌었고 그 깨달음이 제 선택에 담겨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레알 솔트레이크와의 경기에서 환상적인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이 주의 선수로 선정됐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세 번째 골을 도왔던 부앙가는 불과 직전 경기와 비슷한 장면에서 이번에는 전혀 다른 선택을 내리며 관심을 모았고, 경기 후 손흥민을 향해 건넨 그의 의외의 발언이 미국 현지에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좋아요 버튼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레알 솔트레이크와의 원정 경기에서 손흥민은 해트트릭을 완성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골은 제 패스에서 시작되었죠. 그런데 흥미로운 건 불과 며칠 전 경기에서도 거의 비슷한 장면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손흥민은 갑자기 속도를 늦추며 상대 수비수의 시선을 끌어냈고 저는 그가 만들어준 공간을 파고들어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솔트레이크전에서는 같은 장면에서 전혀 다른 결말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직접 마무리를 택하지 않고 옆에 있던 손흥민에게 공을 건넸습니다. 왜 같은 상황에서 이번에는 패스를 선택했을까? 경기가 끝난 뒤 기자들도 같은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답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며칠 전 경기에서 저는 손흥민이 완벽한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수를 끌어내고 저를 위한 공간을 열어주었음에도 저는 주저하지 않고 직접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사실상 슈팅 각도가 거의 없었는데도 내가 마무리해야 한다는 욕심이 앞섰습니다. 결과는 허무했습니다. 공은 골문을 크게 벗어났고 모두가 아쉬워할 만한 찬스를 날려버린 셈이었죠. 솔직히 말해 손흥민이 오기 전까지 저는 이 팀의 확실한 에이스 역할을 했습니다. 수많은 스포트라이트가 저에게 쏟아졌고 리그 득점왕 경쟁도 치열하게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손흥민과 함께 뛰기 시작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는 어떻게든 그보다 더 빛나야 한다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이 만들어준 기회조차 제 욕심으로 덮어버린 겁니다. 그 장면 이후 체룬돌로 감독은 저를 강하게 질책했습니다. 감독의 목소리에는 실망이 묻어 있었고 저는 그 무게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런데 정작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저를 책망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 곁으로 다가와 조용히 등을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득점왕을 향한 제 욕심을 이해한다고, 하지만 더 효율적으로 골을 넣는 법을 함께 고민해보자고 말이죠.
그때 손흥민은 제가 놓친 찬스를 굳이 들추지 않았습니다. 대신 어떻게 하면 더 정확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지, 어떤 상황에서 더 냉정해야 하는지 자신이 경험으로 얻은 노하우를 차분히 알려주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 순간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슈퍼스타라면 당연히 실망을 드러낼 수도 있었을 텐데 손흥민은 끝까지 저를 동료로 존중하고 이해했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손흥민은 경쟁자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우승컵을 들어 올리기 위해 나아가는 동반자일지도 모른다고요. 그리고 그전 경기에서 원래라면 손흥민이 침투해 득점을 노릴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저를 위해 움직였습니다. 공을 앞으로 받으러 나오며 상대 수비수를 끌어냈고 그 사이에 저는 자유롭게 공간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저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했습니다. 저는 그가 만들어준 완벽한 환경에서 슈팅을 했지만 결과는 허무하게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그 장면 이후에도 손흥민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누구라도 그 상황에서는 답답해하며 불만을 드러낼 수 있었지만 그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묵묵히 경기에 임하며 저에게 여전히 신뢰를 보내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저는 점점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이름이 기록지에 오르는 횟수가 아니라 팀이 승리하는 순간이라는 사실을요. 그는 팀이 이기기 위해서라면 누구든 돕고 자신이 기꺼이 그림자 역할을 맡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손흥민의 모습은 저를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득점왕 경쟁을 의식하며 개인의 기록에 사로잡혀 있었지만 손흥민은 더 큰 목표, 바로 팀의 우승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차이를 인식하는 순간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레알 솔트레이크와의 원정 경기에서도 거의 똑같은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그 당시 상대 수비가 무너지고 저는 골키퍼와 맞서는 위치에 섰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제가 직접 마무리를 시도할 수도 있었지만 슈팅 각도는 너무 좁아 사실상 성공 가능성이 낮았습니다. 그때 옆을 보니 손흥민이 여전히 저를 향해 최적의 위치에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건 그가 결코 소리치며 공을 달라고 요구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직 묵묵히, 그러나 언제든 저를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듯 자리를 지키고 있었고 저는 그 모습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통의 스타 플레이어라면 개인의 기록을 위해 강하게 어필했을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끝까지 자존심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가 올바른 결정을 내리길 기다리고 있었고 저는 순간적으로 확신했죠. 이 장면에서는 제가 욕심을 부리는 것보다 손흥민에게 연결하는 것이 팀과 우리 모두에게 최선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저는 주저하지 않고 패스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손흥민은 침착하게 골망을 흔들며 해트트릭을 완성했습니다.
그 당시 관중의 함성이 경기장을 뒤덮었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더 큰 울림이 일고 있었죠. 이번 선택은 단순히 어시스트 하나를 기록한 것이 아니라 손흥민과 함께 쌓아온 시간 속에서 제가 배운 것, 그리고 달라진 제 마음가짐을 증명하는 장면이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해트트릭을 완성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신의 기록으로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건넨 패스를 존중하듯 득점 직후 제가 즐겨하던 세리머니를 따라하며 제 이름을 함께 불러냈습니다. 돌이켜보면 손흥민은 처음부터 저를 경쟁자로 보지 않았습니다. 제가 리그 득점왕을 향해 달려가는 것을 누구보다 진심으로 응원했고 동시에 팀이 우승컵을 들어 올리기 위해 자신이 희생할 수 있다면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페널티킥 상황에서조차도 손흥민이 직접 나서길 원하는 감독의 뜻을 뒤로하고 저에게 기회를 양보했던 모습이 그 증거였습니다. 그는 늘 팀을 최우선에 두었고 그 안에서 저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도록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손흥민의 골 장면에서 제가 패스를 선택한 것은 단순히 해트트릭을 위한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손흥민이 보여준 수많은 존중과 배려, 그리고 팀을 향한 헌신이 제 마음속에 쌓여 있었습니다. 솔트레이크전이 끝난 뒤 라커룸으로 돌아오면서 제 마음속에 가장 크게 자리 잡은 건 개인 기록도 어시스트 하나를 남겼다는 기쁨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한 가지, 손흥민과 함께라면 반드시 우승컵을 들어 올릴 수 있다는 확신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 순간을 돌아보게 되더라도 저는 아마 이번 솔트레이크전의 그 장면을 결코 잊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제 발끝에서 시작된 공이 손흥민의 발끝을 거쳐 골망을 흔들던 순간, 그것은 단순히 해트트릭의 완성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팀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 같은 장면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늘 묵묵히 팀을 먼저 생각했고 저는 그 옆에서 그가 어떤 선수인지 어떤 사람인지 매일 새롭게 배우고 있습니다. 해트트릭의 순간에도 그는 저를 존중했고 저와 기쁨을 나눴습니다. 앞으로의 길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또 다른 강팀들과 마주할 것이고 수많은 시험대에 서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손흥민이 이끄는 길 위에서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동료들과 함께라면 우리는 반드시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해외에서는 이 같은 반응을 보여주었고 좋아요와 무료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편안함에 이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월드티비였습니다.